진압하라!
저, 왕후 폐하, 백성들이 폭도로 변했습니다. 옥체를 피하십시오.
대왕 폐하. 왕후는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인가?
대역죄인과 그들을 두둔하는 반역죄인들을 진압하고 있습니다. 대왕 폐하, 이곳은 위태로우니 옥체를 피하셔야 합니다.
닥치시오! 저들은 내게 충성스러운 백성들이거늘 어찌 반역도당의 죄를 물어 처형을 한단 말인가? 대체 누가 왕후에게 그런 권한을 줬단 말인가?
화백회의에서 신첩을 섭정으로...
내 국왕으로 명하노니 화백회의에서 추대한 섭정의 권한을 박탈할 것이다. 왕후가 처결한 모든 국정을 되돌릴 것이며 죄인들 또한 그 죄의 진상을 철저히 조사하여 죄의 여부를 판결할 것이다.
대왕 폐하 만세! 대왕 폐하 만세! 만세! 만세!
허허, 그토록 위중하시던 대왕께서 이렇게 병마를 털고 일어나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에?
대왕께서 애초부터 독을 드신 게 아닌 게지요.
아, 대왕께서 거짓으로 병상에 누워 왕후께서 섭정하는 걸 내버려 두셨단 말인가?
군주는 묻히라 했습니다. 대왕께서 조정의 충정을 시험해 보신 게지요.
이찬, 자네는 진작부터 대왕의 의중을 읽고 있었는가?
어찌됐든 이번 일로 조정의 권위가 실추됐으니 모든 게 대왕 폐하의 뜻대로 되신 게입니다.
상대등! 상대등, 대왕께서 나를 폐위하신다는 말씀이 정말이요? 그럴 순 없소. 상대등께서 조정 여론을 일으켜 폐위를 막아주세요.
신들은 대왕 폐하께 맞설 힘이 없습니다.
상대등!